요새 이제 퀀트 투자 tool들이 나오는데요. backtesting tool도 나오고 보면 이제 여러 가지 factor들로 주식 같은 것도 이제 돌려볼 수 있고 한데, 그러면 그런 backtesting tool에 대해서는 초과 수익을 가져다 주기는 힘든 tool이라고 보시는지.
네, 이거는 뭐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네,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추어서 어, 확신은 못하지만 사실 backtesting tool이라는 것도 제대로 만드는 게 상당히 힘든 작업이에요.
네. 네.
상당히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퀀트 펀드들이 내부적으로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다른 사람이 잘 제대로 만들었는지 <laughs> 확인하기 힘들어서 내부적에서 만드는 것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누군가를 믿고 한다고 하는 것도 좀 힘든 거고, 이미 어쨌든지 평준화돼서 쉽게 알려진 factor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추가 수익이 만들어지기는 저는 뭐 힘들다고 보고요.
네.
알파를 찾는다는 거가 근본적으로 창의적인 거예요.
네.
새로운 거를 하면서 엣지를 찾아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유도가 상당히 높아야 되거든요. backtesting 하려면은 어떤 표준화가 된 tool이라고 본다면은 그 자유화를 가져가기가 꽤 힘들기 때문에
자유도가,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tool들이 smart beta적인 측면에서 효용을 가질 수는 있는지.
마켓 사이클에 따라 가치 투자라고 해도 사실 그 quant적으로 단순하게 돌리는 그 value factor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그런 게 뭐 잘 되는 뭐 기간이 있을 수 있죠.
네.
트렌드가 굉장히 강해서 모멘텀을 가지고 어느 정도 뭐 수익이 나는 때도 있다. 뭐 그거야 때도 있는데 <laughs> 어 그게 이제 항상 그 엣지를 가지느냐, 이제 그것에서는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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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factor 자체를 남들이 안 쓰는, 잘 안 알려진 factor를 하든지 이미 알려진 이런 factor들은 factor 자체의 움직임을 예측을 해야 되는데 알파를 찾는 게 어려울까요?
네.
아니면 이미 알려진 뭐 모멘텀 factor 이런 거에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힘들까요?
저는 factor 타이밍이 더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네.
아, 후자가 더 힘들다. 차라리 알파를 리서치하는 게 낫다.
네. 그 factor 타이밍은 <laughs> 꽤 힘들고요. 거래 비용도 굉장히 많아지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돼야 돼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뭐 factor를 해서 뭐 할 수는 없고 수백 개의 factor 속에서
네, 여러 가지 factor를 가지고 그 factor 로테이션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거래도 상당히 많아지고, 그래서 그런
아, 그런 운용 금액이 꽤나 큰 어떤 기관이어야지 거래 비용이 합리화가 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backtesting tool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생각보다는 어려운 일이라고 하셨는데, 기관 레벨에서 쓸만한 제대로 된 backtesting tool 만들기 위해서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될까요?
어.
너무 많아요?
네, 뭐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고, 네.
네.
사실 시장이 별의별 일이 많이 <laughs> 일어나요. 배당도 이상하게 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
네.
뭐 파산이 나는 경우도 있고 그 프로세스도 뭐 이상하게 될 때도 있고 뭐 exchange에서 거래도 뭐 중지됐다 다시 풀리는 경우 뭐 그런 굉장히 많은 거가 있는데 그런 데이터도 제대로 된 고질의 데이터를 가지고 정교하게 작업을 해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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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데이터 처리를 많이 해야 되는데 요새 데이터 그런 벤더들도 많이 생기면서 비싼 데이터를 쓴다고 가정하면은 뭐 인수합병이라든지 배당, 파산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처리가 돼 있지 않나요?
네. 이제 어느 정도 비용이 되기 때문에 개인이 이렇게 하셔서 얼마나 하실 수 있을지는 그건 이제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고, 근데 그렇지만 전문적으로 하는 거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죠.
아, 개인이 하기. 네. 아, 네. 하드. 아.
네네.
그럼 일 차적으로 데이터 문제는 비싼 돈을 주고 잘 처리된 데이터를 사면은 할 수 있다.
네.
파이낸스 이런 거는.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런 거는 네.
안 돼요.
어, 네.
그런 거 말하면 안 되나? 특정 데이터를?
글쎄.
네, 알겠습니다. 데이터는 비싼 거를 샀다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지 backtesting tool을 잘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look ahead bias 그런 거 당연 이게 뭐 생존 편향이라거나 뭐 그런 건 아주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네. 생존 편향. 네, 생존 편향은 제가 퀀트 투자의 허가실에서도 이제 좀 다루긴 했는데 파산했던 기업들은 현재 데이터는 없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뭐 종목을 골라서 backtesting 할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이제 파산하지 않을 기업들만 볼 수 있는 눈을 가졌다 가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수익률이 뻥튀기 될 수 있다.
네. 네. 그리고 뭐 장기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그 당일날이라도 저희가 어떤 시그널 아니면 그런 알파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모든 데이터가 뭐 들어오는 시점이 언제고, 그럼으로써 저희가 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이 언젠지, 그리고 거기에서 의도치 않은 편향이 생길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정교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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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뉴스 데이터를 만약에 트레이딩에 쓴다. 그러면 backtesting하고 어쨌든 리서치 할 때는 뉴스 데이터가 어, 그날 그날 들어온다는 가정하에 리서치를 하지만 실제로 이제 매매를 하려고 하면은 뉴스 데이터는 뭐 오후 뭐 다섯 시에 들어오는데 매매는 뭐 오전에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 입수 타이밍까지 고려를 해서 그 로직을 짜야 된다.
네. 네. 네.
네.
사실 벤더마다 모델을 업데이트 할 때도 있고 뭐 그렇거든요.
네. 네.
아니면 역사를 backfill 하면서 그런 데이터에서도 의도치 않게 앞서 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sentiment 모델 제공하는 뭐 벤더가 있다.
음. 네.
근데 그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sentiment 모델을 향상시켰다.
네.
그럼 사실 그때 오 년 전에는 그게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그런 것도 되게 조심히 다뤄야 되고요.
음. 음. 그러니까 새로운 dataset이 들어올 때 그 dataset 제공 업체에서도 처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 안 돼 있으면은 뭐 저희가 해야 되나요?
네네.
네, 그거 이제 case by case인데요. 이제 그렇지만 이제 네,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물어보고 어, 그런 것도 조심히 다뤄야 되고요.
아, case by case. 네. 네. 아,
이제 거래 비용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특히 저희 같은 상황에서는 기관 사이즈가 좀 컸기 때문에 트레이딩 하면서 당연히 그 임팩트가 있고요, 시장에.
네. 네.
네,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모델링을 해야 되는지.
체결이 잘 안 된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잘 시뮬레이션 해야 된다.
네.
스마트 베타, 이미 다 알려진 factor들만 가지고 돌릴 수 있는 backtesting 같은 경우에는 backtesting tool 자체는 쉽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어쨌든 뭐 생존 편향도 뭐 데이터를 양질로 구하면 되고, 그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온 타이밍 이런 것도 사실 그냥 잘 알려진 그런 재무제표 factor나 아니면은 value 모멘텀 이런 factor들만 backtesting 할 수 있으면은 뭐 그런 문제도 없으니까.
네.
근데 뭐 그런 backtesting tool은 알파를 찾을 수가 없다. 네, 여기서 이제 자유도를 넓혀서 되게 창의적인 리서치도 하려고 하고 새로운 데이터도 가져와서 쓰려고 하고 하다 보면은 이 backtesting tool이 거기에 따라서 엄청 처리해야 되고 로직을 세워야 하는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진다. 뭐 그렇게 보시면 알겠습니다.
네, 네. 네.
NeuroFusion에서 하시고 계신 일 여러 가지 저희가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peer group 찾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조금 설명을 해 주실 수 있나요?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밸리 에이아이 플랫폼에서 이제 상대가치 평가를 할 때 상대가치 평가는 뭐 피이알, 피비알 이런 것들을 이제 기업들에 적용하는 가치 평가 방식인데 피이알이나 피비알 같은 수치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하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게 진짜 비슷한 기업끼리 매칭해서 피이알 같은 걸 보고 그럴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어떤 기업이 이제 비슷한 기업인지 찾아주는 알고리즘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떤 데이터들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토픽 모델링 관련해서 그 설명 좀 해주시자면. 네.
아, 네. 적절한 peer group을 찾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네.
네.
peer group은 이제 어떤 기업의 비교 대상이 될 만한 뭐 경쟁사나 비슷한 기업.
네. 네.
네.
여러 가지 data set을 가지고 어, 융합하는 게 꽤 중요한데요.
네.
제일 간단하게 하자면은 표준화된 업계에서 쓰이는 산업 분류 시스템, 이제 그거로 시작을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 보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케이스들이 꽤 많아요.
네. 네.
이제 어떤 산업들은 뭐 거기에 속하는 종목수가 굉장히 많은 경우도 있고 굉장히 적은 경우도 있고, 아니면 대기업인 경우에는 딱 한 산업만 있다기보다 여러 곳에 걸쳐 있는 경우도 있고.
네. 네. 핀테크처럼 산업 분류가 옛날 거라서 분류가 없는 코드도 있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만 의존하기에는 조금 불완전하고요. 쓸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는 이제 텍스트 데이터인 거죠.
네, 텍스트 데이터.
그래서 이제 그 회사 자체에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비즈니스다 그렇게 쓰, 쓰는 어, 텍스트들도 있고,
네. 텐 케이 연간 보고서의 비즈니스 설명 그런 텍스트도 있고, 네.
네. 네, 아니면 이제 뭐 여러 금융 데이터 벤더들이 자체적으로 만든 기본적인 이 회사에 대한 묘사하는 그런 글들도 있고, 이제 그런 글들을 조금 이런 기계학습을 써서 자연어 처리 방법을 써서 어떤 회사들이 비슷한 것 같다, 이런 기업과 이런 기업의 뭐 공통점이 있다, 아니면 비슷한 자- 연결된 점이 있다, 이제 그런 거를 찾아내서 어, 하는 것도 있고, 어, 꽤, 꽤 이게 깊이가 <laughs> 있는 여러 가지 테크닉이 있는 어, 그런 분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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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독자분들 중에서 머신러닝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학생분들도 계시고 한데 토픽 모델링 프로세스를 좀 더 깊게 설명해 주시자면.
이제 각 문서들이 어떤 몇 가지의 토픽에 의해서 뭔가 만들어졌다는 가정하고, 또 토픽이란 무엇이냐 하면 어떤 단어들에 대한 분포도에 따라서 토픽을 정의를 내리는 거고요.
네. 네.
그런 기계학습을 써서 어, 이 문서는 그 통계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어, 이러이러한 단어들이 분포돼 있으니까 clustering 같은 거를 해서 이런 토픽들이 이 문서들에 존재하고 어떤 특정 문서에는 이러이러한 토픽들이 비중이 뭐 높다 낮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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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회사에 대해 논하는 문서에는 이러이러한 토픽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 같다.
네. 음.
그것을 어떻게 벡터화해서 이제 분포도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네.
이제 그 다음에 회사 A와 회사 B의 그 토픽들을 보면서 어, 이러이러한 점에서 공통점이 있다.
네. 네.
그런 걸 수치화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런 다음에 그 뭐 벡터 간의 거리라거나 비슷한 정도를 수치화해서 이런 토픽을 통해서 연관성이 있는 것 같다.
네. 아, 계산.
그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쉽게 얘기하자면은 뉴스를 분류하려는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려고 하면은 스포츠 기사, 경제 기사, 아니면 뭐 연예 기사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런 연예 토픽, 경제 토픽별로 그와 관련된 단어들이 이제 다 있을 테니까 새로운 뉴스가 들어왔을 때 그 뉴스에 들어있는 단어들의 분포를 보고 토픽별로 어, 점수를 이제 줘가지고 어떤 토픽에 가깝다 이런 걸 이제 측정한다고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토픽 모델이 딱 한 개의 토픽으로 분류를 해버리는 게 아니라 이제 몇 가지의 토픽을 가지고 있다.
네.
그 분포도 또한 계산을 해낼 수가 있어서 어, 조금 더 그 장점이 있죠.
네. 분포도 네. 네. 오늘 이제 저희 뉴로퓨전의 씨아이오이신 강승원님을 모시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 쭉 이제 앞으로 뉴로퓨전의 씨아이오로서 퀀트로서 이제 개발을 하시고 이제 계속 이제 소통도 할 거고 할 거니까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뭐 앞으로 뭐 주기적으로 인터뷰라든지 뭐 큐 앤 에이 세션도 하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뭐 이 정도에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기회에 또 이제 저희가 컨텐츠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